자, 반갑습니다. 장중일기 시간입니다. 간략하게 오늘 시장 좀 특징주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급등했던 종목들, 특히나 이제 동방이라는 종목도 오늘 우리한테 좀 의미가 있는 종목이죠. 우리가 유튜브 이 라이브 방송 통해 가지고 아침 9시 공략해서 수익을 좀 만들어냈던 종목이고요. 장보고 프로젝트, 대왕고래 프로젝트로 인해 가지고 해당 종목 수혜를 받았던 종목입니다. 동방뿐만 아니라 제가 이제 메인으로 가지고 가고 있는 한국가스공사, 한국가스공사의 흐름도 동방이라는 종목과 상당히 유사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크게 좀 장대 음봉을 좀 띄우면서 결국은 장 막판에 좀 힘을 잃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종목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한국가스공사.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동해석유 테마주 관련해 가지고 한국가스공사가 폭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 종목 일단 좀 기술적으로 본다라고 했을 때 올라가는 재료는 다들 알고 계시죠. 올라가는 재료는 다들 알고 계신데 어제부터 특히나 시세가 크게 뿜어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상한가를 말면서 크게 시세가 뿜어져 나오기 시작했는데 거래량도 그전에는 굉장히 미비했던 종목이죠. 미비했던 종목인데 어제 6월 3일자로 거래량이 한번 폭증을 하고요. 그런 다음에 오늘까지도 이 시장의 관심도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거래량 터진 부분을 보면은 전일보다도, 상한가를 말았던 전일보다도 대략 한 3배가 넘게 거래량이 터져 나오고 있어요. 자, 한국가스공사가 아니라 동방이란 종목을 제가 좀 권해드렸던 종목, 권해드렸던, 공략했던 이유가 있습니다. 자, 한국가스공사라는 종목은요, 자세히 보시면은 거래량은 터졌는데 주로 누가 담았습니까? 외인하고 기관의 수급이 아니라 개인의 수급이 거의 다 붙었어요. 이런 종목들은 단기 테마성으로 가장 이름도 좀 두드러지고 그러다 보니까 개인의 수급이 많이 몰렸던 종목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런 종목들은 상당히 좀 위험합니다. 오늘 결과적으로 시간이 지나고 나서 지나간 차트를 본다라고 했을 때는 한국가스공사 좋았어요. 흐름이 좋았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퍼포먼스가 잘 나왔습니다만 역시나 무너져 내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가장 스포트라이트를 많이 받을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하는 것은 시장의 관심이 좀 빠지기 시작했을 때 그 테마성 재료가 약간은 좀 한풀 좀 고개가 꺾이는 시점에 왔을 때 와르르 무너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한국가스공사 만약에 지금의 이 대왕고래 프로젝트가 내일까지도 모멘텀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오늘 시장에서도 좋았어야 됩니다. 왜? 가장 대장주격으로 움직였던 종목이 한국가스공사이기 때문에. 자, 지금의 이제 그 대왕고래 모멘텀이 언제 끝날지는 사실 누구도 모릅니다. 누구도 모르지만 제가 보고 있는 관점에서는 단기성 재료라고 보고 있어요. 뭐 1년이건 2년이건 계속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재료, 그런 모멘텀은 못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렇다라면 단기성이다라고 하면은 언제까지 이어질 것이냐? 저는 내일이 돼봐야겠습니다만 오늘 거의 그 상승 동력은 좀 상당히 좀 힘이 빠지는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가스공사 지금 공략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미 좀 가격적인 부담감이 높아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서 계속적으로 이 재료로 좀 시장을 끌어올리겠다라고 하는 모멘텀은 좀 많이 보이지가 않아요. 그렇다 보니까 너무 큰 욕심보다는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을 하시고 그리고서 이 재료의 향방을 좀 살펴보시는 것을 더 권해드리고 싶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흥구석유라는 종목도 보겠습니다. 자, 흥구석유. 일단 뭐 전일 그 원유 관련된 이슈까지도 있었고요. 거기다 더해가지고 마찬가지죠. 흥구석유도 보시면은 흥구석유 보시면 알겠지만 한국가스공사, 흥구석유, 포항 앞바다 석유 관련주 들썩들썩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이 종목만 보더라도 그렇습니다. 흥구석유라는 종목은 일단은 뭐 원유 관련된 모멘텀이 있을 때마다 크게 좀 움직임이 나왔던 종목인데 어제 이 포항 앞바다 대왕고래 프로젝트 관련해가지고 주가가 한번 크게 레벨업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시장도 어땠어요? 이 갭자리를 크게 띄우면서 장 중반, 장 후반이 지나가고 있는 이 시점까지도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는 합니다. 거래량도 계속적으로 터져주고 있는 점은 우리가 의미 있게 볼 필요가 있긴 한데 오늘 시장에서요, 상당 부분의 그 외인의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가 됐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이 종목 과연 계속적으로 움직임을 좀 뿜어져 나올 수 있을지, 주가가 계속적인 상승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의구심은 있습니다. 역시나 지금 시점도 많이 주가가 올라간 거기 때문에 너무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일정 부분 차익 실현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왜? 지금 외인의 이탈 상황은 우리가 확인을 했고요. 거기다 더해가지고 이 재료가 과연 계속적인 주가 상승을 견인할 수 있는 따끈따끈한 이슈냐라는 점에서는 어느 정도의 좀 의문부호가 붙기 때문에 조금은 우리가 냉정하게 지금도 이미 수익을 보고 있는 부분들은 많이 있으니까 일정 부분, 상당 부분을 수익 실현을 하고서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의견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대왕고래 프로젝트, 대왕고래 모멘텀이 시장을 다 끌고 가고 있습니다. 자, LS 마린솔루션도 마찬가지의 이슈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 이전부터 이제 뭐 해운 관련된 이슈가 있었다 보니까 좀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어요. 물류 대란 관련된 이슈가 있어가지고 지속적으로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어제장 그리고 오늘장까지도 장대 양봉을 빵빵 띄울 수 있었던 부분은 아무래도 대왕고래 모멘텀을 같이 탄 탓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바로 한번 좀 살펴보면은 LS 마린솔루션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탐사 해저자원 탐사 협력을 맺었다라는 내용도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뭐 유증 문제도 있습니다만 결과적으로는 이겁니다. 이거 가장 지금 시장을 좀 뜨겁게 달구고 있는 게 해저자원 탐사 개발 소식 관련된 내용으로 뜨고 있는 거예요. 52주 신고가입니다. 52주 신고가로 올라가고 있는 시점에서 LS 마린솔루션 이 종목을 또 계속적으로 끌고 간다라고 했을 때 저의 대답은 뭐겠습니까? 저의 대답은 앞에서 뭐 한국가스공사라든지 흥구석유는 어느 정도의 시세 차익을 하자라고 했지만 오히려 LS 마린솔루션 내가 보유하고 있다는 보유자분들께는 제가 감히 이 종목은 조금 더 끌고 가도 좋지 않겠냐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왜 그러냐? 기술적인 영역에서 접근을 해보자라는 겁니다. 일단은 거래량은 어제보다도 크게 폭발했습니다. 지금 뭐 유증 관련된 이슈도 있고 개별적인 기업의 호재 소식도 있어요. 거기다가 대왕고래 모멘텀까지 가져가는데 이 종목은요, 앞에서 보여드렸던 한국가스공사하고는 약간은 다르게 여전히 가격을 지켜주는 모습 보여줍니다. 흥구석유도 마찬가지였는데 이 LS 마린솔루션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는 오늘까지도 지금 개인의 유입보다도 외인의 유입이 좀 보이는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한다라고 했을 때 거래량은 붙으면서 단기 이평선 위쪽에서 그러면서 수급까지도 좋게 흘러가는 모습들을 판단했을 때 LS 마린솔루션 우리 조금 더 지켜봐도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거기다가 이런 종목들이 지금 이제 신고가를 찍고 올라가겠다라고 하는데 앞에 저항 매물대가 없죠. 한 번 더 주가를 끌어올리겠다라고 하는 모멘텀 시세를 탄다라고 했을 때는 이 종목의 주가 지속적인 상승을 우리가 기대해봐도 좋다라는 의견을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동양철관이라는 종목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상한가 말았는데 오늘 점상 시작해가지고 뭐 계속적으로 이 가격 라인을 좀 지켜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동양철관 뭐 하는 기업이겠어요? 당연히 철강 관련된 기업인데 역시나 마찬가지 이슈겠죠. 자, 역시나 마찬가지 이슈로 올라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석유가스 가능성 동양철관 상한가다. 철강주가 이틀째 좀 급등하고 있다라는 내용인데, 자, 이 종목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제 상한가 말고 지금 점상을 했어요. 근데 가지고 있는 재료는 똑같은 재료네. 어떻게 접근해야 됩니까? 자, 냉정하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따라는 매매법이 있지만 이 종목이 당장 내일 우리가 비집고 들어가서 공략하기에는 상당히 무리가 있어요. 이미 냉정한 말로는 보유자들의 영역이다. 물론 이렇게 점상 가면서 계속적으로 상상상 말고 가는 경우도 있기는 하지만 이 동양철관은 이미 보유자들의 영역이다. 그리고 지금의 이 테마를 가장 좀 맛있게 빨아들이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냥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우리가 모니터링 하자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만일에 이 종목을 좀 보유하고 있는 보유자분들이 계시다라고 하면요, 역시나 내일 시장에서 특히나 그 전일의 상한가를 기점으로 지속적으로 끌고 가 보시는 것도 상당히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 그리고 또 삼성공조 최근 흐름이 진짜 좋아요. 저희가 이제 톡방 통해서도 많이, 유튜브 통해서 톡방 통해서도 많이 좀 언급을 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삼성공조 이때까지 계속 그 시장의 관심을 아예 못 받았던, 굉장히 소외받았던 종목이에요. 그런데 최근에 이 상승세가 장난이 아니죠. 장난이 아닌데 무슨 이유로 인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가? 일단 뭐 엔비디아 관련된 이슈가 있어요. 엔비디아가 루빈이라는 것을 공개를 했는데 AI 데이터 센터 냉각 수요 부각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서 같이 올라가고 있는 게 삼성공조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더욱이나 이제 뭐 레녹스와 합작법인 설립을 하겠다라는 내용으로 북미 시장 공략을 좀 본격화하고 있다라는 이슈가 있는 종목이에요. 한번 좀 검색을 해본다라고 하면은, 자, 엔비디아 AI 칩 수혜주 부각으로 올라가고 있다. 엔비디아 신규 칩 발표 수혜로 올라가고 있다라는 내용이 바로바로 볼 수가 있는 내용이죠. 자, 그러면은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엔비디아 어제 뭐 미증시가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엔비디아는 4% 5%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어요. 지금 뭐 명실상부한 글로벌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삼성공조 얼마나 올라갔냐를 좀 봐볼게요. 자, 기존에 시장에서 소외돼 있을 때랑 비교했을 때 70% 가까이 올라갔습니다. 70% 가까이 올라갔다. 그런데 엔비디아발 재료 과연 어디까지 우리가 안도하고 계속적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가에 대한 부분은 상당히 저는 좀 말리고 싶다라는 좀 의견을 드리고 싶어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래량이 터져나가면서 주가는 올라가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재료는 상당히 좀 매력적으로 느껴지죠. 특히나 일부 초보 개미들한테는 정말 정말 좀 매력적으로 느껴질 것 같아요. 엔비디아 관련된 이슈네 하면서 느껴질 것 같은데, 우리가 이 종목을 조심해야 되는 이유는 여기에 아주 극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세력의 움직임, 프로그램 매수세까지 어떻습니까? 전체적으로 지금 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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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어요. 왜?
저점 대비해가지고 70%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 차익 실현하기에 너무 매력적인 구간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왜 주가는 계속 올라가냐? 우매한 개미들 혹은 작전을 하기 위한 테마성 그 재료를 불리고 있는 그런 작전 세력들의 장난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삼성공조 만약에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도 상당한 부분 이상은 차익 실현을 하셔도 됩니다. 그게 결국은 좀 뭐랄까요, 외인과 기관 그 대세의 흐름을 따라가는 그런 좀 현명한 판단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 종목 나 매수하고 싶은데 매수하고 싶은데 하고 좀 관심 있게 보고 계신 분들은 관심 있게 그냥 보시기 바랍니다. 섣부르게 매수했을 때 결과치가 안 좋을 가능성이 더 높은 종목이다 라는 좀 의견을 드리고 싶고요. 자, 포스코인터내셔널 이제는 좀 하락했던 종목들 몇 개 봐볼게요. 자, 포스코인터내셔널, 이 종목 오늘 10%나 좀 빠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무슨 내용이냐, 간단하게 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급락을 하는지. 일단 뭐 그 전날 엄청나게 올라가는 모습 보여줬죠. 천연가스 뭐 3배 증산했다라는 내용도 나오고요. 3천억 추가 투자를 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왜 급락을 했는지, 자, 보도록 하면은, 따로 내용은 안 나오네요. 포스코인터내셔널. 뭐 지금 포스코인터내셔널 같은 경우가 외인이 계속 좀 던지고 있고 기관은 받아주고 있고, 잠시만. 포스코인터내셔널 같은 경우가 뭐 그렇게 해석해야겠죠. 아무래도 이제 뭐 지금 뭐 있는 이슈, 대왕고래 모멘텀 자체가 전체적으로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가는 종목들 제외하고는 다시금 좀 이성을 찾고 빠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특히나 이제 해외에서 이제 뭐 호주 LNG 사업을 확대하고 있다라는 내용이다 보니까 지금 뭐 영일만 관련된 이슈하고는 직접적인 연관성은 좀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정받는 가운데서 포스코인터내셔널 상당히 많이 조정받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제가 강조해드리고 싶은 부분이 이런 부분이에요. 재료를 가지고 있는 테마성 종목들, 그런 종목들은 이렇게 급락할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단기적인 이슈에 따라 차익 실현을 하셔야 되시고, 그리고 좀 발빠르게 움직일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두산에너빌리티도 뭐 승승장구하는 모습 보여주더니 결과적으로는 좀 상당히 많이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이에요. 아무래도 이제 미국의 뉴스케일 파워 주가가 좀 급락했죠. 그에 따라 가지고 좀 내려가는 모습입니다. 지금 뭐 에너지 관련해 가지고 에너지 관련한 종목들이 시장에 관심을 많이 받고 있기는 했지만, 제가 에너지 관련주들 뜰 때 상당히 좀 강조해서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뭐죠? 에너지 관련된 기업들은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주도주가 되기는 어렵다. 그 이유가 뭐냐? 제가 에너지 관련된 기업들에 대한 지식이 해박하기 때문이 아니에요. 과거에 우리 주식시장의 그 기록들을 살펴본다라고 했을 때 에너지 기업들은요, 반짝하고서 가라앉는 경우가 좀 많았습니다. 그러한 패턴을 여전히 똑같이 따라갈 것이다 라고 좀 예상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좀 드렸었고, 지금의 주가 종목들의 좀 주가 흐름을 본다라고 했을 때 에너지 기업들 역시나 좀 단기 테마성 재료에 그쳤던 모습을 여지없이 보여주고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한화솔루션도 마찬가지죠. 한화솔루션. 어떻게 그 차트의 모양이 아주 똑같네요. 한화솔루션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메타의 ESS, 태양광 ESS를 좀 공급하겠다라는 내용들 뜨면서 뭐 주가가 많이 올라가긴 했었는데 마찬가지예요. 뭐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에너지 관련된 기업들은 힘이 좀 빠지고 있다. 특히나 시장에서 이제 자금이 시장에 관심이 좀 몰리고 있는 섹터가 현재는 대왕고래 프로젝트에 관련된 종목들이다 보니까 같은 테마성을 지니고 있는 두 개의 섹터가 같이 움직이기는 힘들겠죠. 그런 여파로 인해서 상당히 많이 좀 조정을 받는 모습입니다. 지금 뭐 거래량을 통해 본다라고 하더라도 이 종목 다시금 이렇게 주가가 활활 타오르기는 어려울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삼양식품 같은 경우도 뭐 마찬가지죠. 식품 관련된 종목들이 좀 크게 떠오르고 있었긴 했지만 오늘 시장에서는 역시나 시장에서의 관심이 식품 쪽이 아닌 다른 곳으로 대왕고래 프로젝트 쪽으로 많이 쏠려 있다 보니까, 그러면서도 하락장이다 보니까 시장에서 움직일 수 있는 자금이 한계가 있는 거죠. 식품 쪽이 조금은 뭐랄까요, 소외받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다만 지금 뭐 한번 크게 레벨업 한 다음에 상당히 횡보 구간에 가 있는 중입니다. 이 삼양식품이라는 종목은 역시나 관심 종목으로 담아두고서 계속적으로 살펴볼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최소한 기관에서의 수급은 들어와주고 있는 종목이에요. 가격 라인이 그렇게 크게 무너져 있진 않기 때문에 이 종목, 자, 제가 가격 라인을 그어드릴게요. 가격 라인을 그어드릴게요. 51만원, 51만원 선을 기점으로 보고서 이제 이 라인이 무너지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는 지속적으로 이 종목 추적 관찰해서 추가적인 시세 상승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리고 요즘 좀 가장 뜨거웠던 섹터 중에 하나가 화장품이죠. 삐아라는 종목 마지막으로 좀 봐보도록 할게요. 화장품 섹터 뭐 매출도 좋았다, 수출 품목에선 1위를 했다라는 내용들이 있으면서 주가가 굉장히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어요. 하지만 화장품 뭡니까? 대표적인 테마주예요. 대표적인 테마주다 보니까 시세 등락이 좀 크고요. 거기다가 스포트라이트 받고 나서는 좀 가격 좀 힘을 못 쓰고 있는 모습이다. 오늘도 지금 10%까지 빠지는 모습인데 기존에도 그랬어요. 주가가 막 올라갈 때도 그랬습니다. 화장품 쪽은 개인의 수급이 좀 많이 쌓이는 그런 섹터이기 때문에 이 종목이 지속적으로 올라가겠다라고 기대하기보다는 오히려 지금처럼 테마성 재료가 잠잠히 우하향한다라는 그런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통념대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삐아라는 종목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혹시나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슈팅이 나오길 바라기보다는 어느 정도의 차익 실현 후에 포지션 정리하는 것을 조금 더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 정말 어렵습니다. 오늘 시장 정말 어렵지만 역시나 제가 시장에 대해서 한 단어로 정리해드리는 거, 하락장일 때는 테마주를 봐야 된다라는 그 접근이 아주 유효했던 하루였습니다. 오늘뿐만 아니라 내일도 그렇고요, 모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결국은 하락장에서는 우리가 테마주에 조금 더 힘을 실어야 되고요. 그리고 상승장에서는 주도주에 힘을 실어야 된다라는 좀 시장에 좀 너무나도 당연하면서도 좀 원칙적인 내용을 좀 전달을 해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